생방송 오늘 아침 무릎팍 스타로 시작합니다. 3억 원의 상금과 부상을 내걸며 시작된 위대한 탄생.
위대한 탄생.
7개월 동안 방송되며 50개국에서 온 참가자들 중 생방송 무대에 오를 수 있는 주인공은 단 12명.
관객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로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인
그리고 이 국민들의 문자 투표와 심사위원들의 평가로 매주 탈락자들이 발생했습니다.
조형우 탈락, 백세윤 탈락, 노시훈 탈락, 김혜리 탈락.
그렇죠. 지난주에 마지막 무대에 오를 2명이 정해졌습니다.
셰인입니다.
네, 셰인이 탈락을 했었죠.
이태권 씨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방송을 남겨둔 위대한 탄생의 연습 현장 공개합니다.
오늘 제가 부를 곡은 카사노바의 사랑입니다.
네, 생각보다 떨리더라고요.
카사노바 사랑, 카사노바 사랑, 추억의 카사노바.
잘하죠. 네, 김시혁 씨죠. 드디어 심사평 공개!
제가 본 당신은 말을 할 때보다 노래를 부를 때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즐거우셨습니까? 네, 그런데요, 금요일 저녁 매번 새로운 곡으로 우리들의 귀를 사로잡았던 위대한 탄생의 마지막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들이 너무나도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하죠, 제가요.
그 현장으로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지난 화요일 이태권 씨가 MBC 라디오국을 찾았는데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공간에서
윤도현 씨네요?
네, 어떤 곡인지 오늘 저녁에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조심스럽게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하는 마지막 공연.
카리스마 있게. 이 노래는 카리스마 있게 좀 보여주려면 음악에 정말 진심으로 깊게 빠져야 돼.
그렇죠. 하늘 같은 선배의 충고를 한마디라도 놓칠세라 집중에 또 집중을 합니다.
과도한 액션과 오버하는 그 목소리보단 되게 관조하는 이 가사거든, 이게.
네.
쫙 하다 지를 때도 그냥 아주 담담하게 하면서 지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최종 우승자를 가리는 무대에 이태권 씨가 다소 대중성이 약한 락을 선택한 이유, 무엇 때문일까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장르의 노래를 좋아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마지막 무대인 만큼 제가 하고 싶고 좀 진짜 자신 있는 노래를 해보고 싶어서 네, 좀 대중성
뭐 워낙 가창력이 좋아서요.
네.
있는 곡은 좀 아닌데 그래도 네, 선택하게 됐어요.
그동안 못했던 진심으로 원하는 곡을 마지막 무대에서 선보이고 싶어서 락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집중력입니다, 이 곡은. 이 곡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력.
어떤 곡인지 궁금하시죠?
무대에서 정말 거인의 모습으로 이 노래를 불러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지금까지 온 것도 너무 훌륭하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두 분 다 아주 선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시각 백청강 씨가 비밀스럽게 찾은 사람은 바로 가수 이영현 씨입니다. 모창 가수였던 백청강 씨는 어떤 노래를 불러도 원곡과 비슷하다는 평을 받았는데요.
아, 미성이 아름답죠? 하지만 지금 그에 대한 평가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음색이 비슷해도 아름다울 수 있다는 걸 그때는 보여주셨습니다.
그가 빅마마의 노래를 선택한 데에는 특별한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요.
빅마마 노래 불러요?
네.
예전에 좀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건 파이널 무대로 가면 꼭 해야 되겠다 이래서.
이런 그에게 전하는 이영현 씨의 웃음을 향한 주옥 같은 충고가 쏟아집니다.
진짜 그냥 진솔한 가사말이죠. 솔직한 가사말, 어떤 꾸밈 없는 그 솔직한 가사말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감정을 어떻게 이해하고 표현해내느냐가 제일 포인트인 것 같아요.
다 진솔하게 부르라고 얘기를 하네요.
이들은 이날 참가자들을 위한 특별 선생님으로 나섰는데요. 이들뿐만이 아닙니다. 위대한 탄생에서 만난 특별 게스트. 첫 번째는 바로 플랫을 외치는 부드러운 카리스마 박칼린 씨.
과연 다른 친구들하고 경쟁을 했을 때 살아남을까?
그리고 오빠 부대 창시자 조용필 씨도 위대한 탄생을 찾았습니다. 독설가 방시혁 씨의 배꼽 인사 나갑니다.
예, 예, 내가 있으면 오히려 더 안 좋을 것 같아.
마지막은 바로
피카츄?
띵동 차승원 씨입니다. 평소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기 힘든 스타들을 볼 수 있는 것 또한 위대한 탄생의 또 다른 재미였습니다. 원곡자들에게 개인 지도를 받고 돌아온 이들은 늦은 밤까지 연습에 연습에 푹 빠졌는데요.
같은 장소에서.